Another level 핫식스와 함께하는 원썬의 방구석 래퍼 영상 리뷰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hout out to 고릴라갱, Shout out to 밀양주. 야, 넥타이를 풀어야 힙합이야? 좆까 나 맨다.
그래.
인스타가 어중 래퍼들 다 데리고 와봐. 현실은 못 맞춰 내 눈. 비슷한 잡놈들 모여서 하는 짓거리라고 매일 헌팅과 술 도적은 물 있어가 품 아래 위는 또 맞춰 내 명품. 음악에다 슬랩 여자한테 서서 엉덩이를 존나 실룩실룩 엉덩이를 존나 실룩실룩 못 맞춰주겠다 너한테 비비 팬들은 그걸 또 빨아줘.
<laughs>
힙합은 할 거지 취미 나중에 돈 벌러 가야 돼. 현실을 깨달은 애들은 머니 방송에 안 비친 애들이 얼마나 많겠어.
오.
Do your best I know 잠자고 아마도 안 되는 놈들아 가슴에 소 늘어고 생각해봐 네가 얼마나 열심히 안 했는지.
오.
이제라도 let's go let's go.
이게 뭐야, 중삘이야 고삘이야? 10대 래퍼가 표현하는 것들 중에 지금까지 본 것 중에 거의 최고의 수준인데? 이 정도면? Rhyming 포인트 되게 정확하고 사람들이 보면서 double verse 탈 수 있는 flow를 만드는데 지금 되게 최적화돼 있어요, 이 새끼. 아, 대단한 꼬맹인데 이거. 야, 얘 재밌겠다 얘. 얘는 지금 가사하고 거기에 맞춰서 무대에서 놀 준비가 돼 있어.
이게 한국 힙합 대부분 현실 방송에서 보여주는 걸 내가 말해.
얘는 되게 trendy한 그런 힙합에 굉장히 최적화된 랩이고 뭐 들은 것도 제법 있고 그리고 자기가 습작해본 결과물도 굉장히 제법 많을 것 같아요. 야, 이거 재밌는 친구가 나왔네. 자, 방구석 탈출지수 4.2.
야, 넥타이를 풀어야 힙합이야?
Yeah, 내 꿈들의 과소 B.O.K. 래퍼는 매일 약속해 no cap yo cap 대라 반대라 반소 밀어 밀어 좋게 yeah, 음악이 나의 시설 인걸 저프 다지면 인설 공치를 고픈 꽃세례 에이 더더 고개를 벗어나겠어 이 상태를 잠깨왔게 3배 더 기대한 내 반배 정 어차피 양을 난게 wow, 내 꿈들의 과소 B.O.K. 래퍼는 매일 약속해 no cap yo cap 대라 반대라 반소 밀어 밀어 좋게 yeah, 음악이 나의 시설 인걸 점프 다지면 인설 공실의 고픈 꽃세례 에이 더더 go get it.
야, 그러니까 랩 디자인 면에서는 오늘 본 중에 최고예요 지금. 랩 디자인하고 rhyming 포인트하고 rhyming 찍어낸 것들. 그리고 가만히 서가지고 랩을 하는데 어쨌든 비트도 굉장히 잘 타는 그런 rapping을 하는데 이렇게 비트를 몸으로 타지 않으면서 어떻게 이렇게 하지? 이거 왜 그냥 디자인해서 뱉는 것만 보여주지? 라고 했던 부분들을 그냥 소리로도 자기가 타고 있다는 걸 증명하는 그런 친구네요. 자기 목소리에 포인트 주는 것도 그 완급 조절도 되게 잘하고 있고 제대로 이렇게 노는 거를 보고 싶을 정도로 잘한다. 0.0 드리겠습니다.
너무 뜨거워서 조금 식어도 날 지우는 것 같아. 머리 위 소나기가 지금의 내 모습이 아니던 나의 꿈을 꾸며 일길 가사로 적던 날 밤 그값 충분하길 충분하길 또 내 목 조르지 기다려왔다는 듯 이제야 발이 끝하지 않아. 불안이 초연 내 감정의 끝.
이제는 난 하지 않아 기억 비슷하길 빌어. 네가 기분이 좋을 때 나도 비슷하길 빌어. 네가 서 있는 곳 나도 다가가 있기를 하면서 이기적을 난 이기적으로만 빌어.
ddman? 자기 목소리 잘 알고 있고 랩 디자인도 훌륭해요. 얘는 좀 멋이 있다. 그리고 그 멋을 표현할 줄 알아. 내가 볼 땐 이거는 이제 자기가 노력한 것도 있겠지만 타고난 거를 잘 살린 케이스고, 그리고 멜로디를 굉장히 적절하게 잘 써요. 너는 좀 재미가 있어요. 4.1 드리겠습니다. 네, 유령.
Yo, I walk up to the altar and I step so silent though. 팝 필터에 튀기지 피땀 고막을 때리는 groove 물을 포도주로 바꿔버리는 이것이 내리는 movement. 그룸에다가 스프레이 페인트 태그해 내 이름 매일을 마지막인 것처럼 flow day night. 듣고 싶지 않은 건 내 음악 천국과 지옥을 번갈아 매일 봐. Say my name my 내일과 오늘의 사이 갇혀있는 상태지.
오.
밤새 노래 여긴 cake shop. Bad vibes only fake as rappers. You open your high Bama보다는 banger when I spit. I fuck with your mind. Bad vibes only fake as rappers. You open your high Bama보다는 banger when I spit. I fuck with your mind.
야, 오늘 왜 그래? 오늘 왜 이러지? 야, 너네는 여기 나오면 안 되잖아. <laughs> 거기서 봐. <laughs> 자, 유령. 일단 비트 choice부터 너무 좋아요. 어쨌든 이런 boom bap으로 뭔가 이렇게 샘플링한 비트는 나도 처음 들어보는데, 와, 이 정도의 rapping을 할 수 있는 래퍼다. 일단 랩 흐름적으로는 케이크샵 이것만 빼고는 내가 마음에 안 드는 데가 없어. 케이크샵이 아니지, 이 새끼야. 어? 인투딥으로 왔어야지. <laughs> 야, 유령. 와, 이거는 뭐 굉장한 수준급인데? 가만히 서서 녹음하는 것 같이 그런 라이브를 했지만 이 리듬에 맞춰서 씹고 가지고 노는 걸 볼 때 무대에서도 지금 되게 좋은 그루브를 보여줄 수 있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겠다 하는 게 그냥 눈에 보여요.
My name, my 내일과 오늘의 사이
방구석 탈출 지수 4.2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왜 그래, 늘?
나 지금 다시 마이크폰 체크 again. 내가 원하는 건 그저 많은 돈과 ain't.
너는 연습을 진짜 방구석에서만 한 것 같아. 그냥 쓰고 나라다라다 나라다라다라다 이렇게만 연습을 한 것 같아. 다른 사람들 앞에서 소리를 낼 준비가 안 됐다.
정해 나온다.
너무 성의가 없다. 이거 지금 랩이라고 쓴 거냐?
어서 깨워줘.
뭘 보고 뽑으라는 거야? 방탈주 지수 안 줍니다.
어디 가고 싶어 다 데려가 줄게. 뭐가 먹고 싶어 내가 다 사줄게. You are my angel.
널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져. 너랑 있으면 시간은 광속으로 흘러. 너랑 있으면 가끔 안드로메다 홍콩에 온 것 같아.
자, 엇박 천재 래퍼. 너는 천재가 아니야 보니까. 네가 한 것 중에 이렇게 뭐 엇박으로 리듬을 타는 그런 구다리가 너는 불가능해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너도 비트를 탈 줄을 몰라. 비트 위에서 비트를 갖고 노는 랩이 비트를 씹어먹는 뭐 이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리듬이 이렇게 가는데 비트가 그 위에서 혼자 날아가. 먼저 앞서가 버리고.
뭐 솔직히 가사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개념은 있는데 그걸 지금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를 갈피를 도저히 못 잡고 있네. 아이고, 2.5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잠깐! 광고 skip 금지. 국내 최초 카페인 water. 오, 맛있어. 맛있어. 지치고 힘들 땐 Another Level Hot Six.
내 힙합은 no problem, just follow. 날카로운 내 flow로 널 칼로 쓱 베어버리게, 피냄새 베어버리게 있어 바이폴라 내 나이 라이벌은 없어. 나의 존재는 마치 Bear Grylls. 내 힙합은 for realness. 너 부정하지만 내가 TV에 떡하니 나오니까 열등감에 또 찌들겠지. 댓글들로 널 찌르겠지. What? 두 번 죽이네. 아플 때 먹는 식은 죽이네. 식은땀이 내 눈에 나와도 싫은 그것도 내가 하기 싫은 척이래 하. 새로운 트랙과 새로운 트렌드를 나누는 트레인. 난 brand new shit the fuck it. 여긴 다 씹어먹 쿠키. 2021을 루키 늦게 만에 느낌 반해 dream 가는 포르쉐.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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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야, 넌 누구냐? 얘 뭐야? 지금 이게 라이브인지 아니면은 자기가 녹음해서 그냥 거기다 립싱크만 한 건지 모르겠는데, 와, 야, 음절을 이렇게 나눠서 랩을 한다고? 이렇게, 와, 이런 rhyming을 한다고? 앞부분 rhyming부터 뭔가
팔로우의 날카로운 내 flow로 널 칼로 쓱 베어버리게.
범상치 않은데 하고 시작했는데 쿠키, 루키, look at my, 와, 뭐 이거는 얘 어디, 얘 쇼미 같은데 지원한 적 있어? 그러니까 어디서 얘 진짜 어디서 본 적 없는 생짜지 진짜. 뭐 엄청난 루키가 나왔네? 내가 볼 때는 얘가 기대를 충족시키면서 뭔가 계속한다면 우리가 발견해낸 진짜 생짜 루키가 아닐까. 가사 써서 표현하는 어떤 그런 걸로만 점수를 매기자면 이거는 뭐 그냥 뭐 거의 완성형에 가까워요. 어쨌든 제가 지금 이게 라이브인지 아니면은 녹음해 놓은 거에 립싱크를 한 건지 그게 판단이 안 돼서 방구석 탈출지수 4.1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내가 들었을 때 100% 라이브였다 그러면은 그 이상 드렸을 것 같아요. 잘했어요.
G5, baby. Speed it out, man.
같은 갱이 이상하며 한국 장애인 사박지 69 DM 영어 못해 서자 씹어버렸지. 국제 마피아 파괴 보고 내 이름을 올려. 이름은 원하지만 나는 투팍처럼 컸어.
호호.
나는 real gangster. 알아서 트렁크에서가 박스를 가르쳐도 내 앞에서 이빨 까면 너는 낄 거야 등이. 내
어호호호. 그 왜 찍는 새끼가 이렇게 시끄러워? 네가 해? 마이간에 뭐 신나서 그랬다고 쳐요. 비트 같은 경우 지금 야, 지금 G-funk를 하겠다고 나왔어? 어쨌든 원화가 보여준 거는 비트는 West Coast 힙합이나 랩 내용 말고 랩 flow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West Coast 힙합을 좀 top한 랩이다. 그러나 잘 갖고 노네요. 여기 틀리하고 쿤디 판다 뒤집어가지고 판다하고 쿤디 뭐 이런 이제 참신한 rhyming들. 자, 원화 재밌게 봤어요. 방구석 탈출지수 4.0 드리겠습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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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yeah yeah.
에미넴이야? 어?
Too many two face double face 문제는 double trouble 생겨 better 여기다 가면 무도회 이제 못 믿겠어 new face 죄다만 거짓말만 하고 피부는 건 더럽게 착한 우리 탓이네 yeah.
호호호호호.
I don't know 이제는 지쳐서 매 순간이 만우절 yeah. 언젠가부터 내 목소리 파묻혀 더린 the city 내가 그리 아니까 와 봐봐 내가 이렇게 된 건 너야 아니 너희들이야 이원들의 파리 아니 말이 그래서 다행히 난 이대로 차라리 상처받아버리면 fantasy yeah.
얘는 뭔가 되게 간편한 느낌인데 되게 부담이 없네요, 이 친구. 뭔가 갖고 놀고 랩을 써서 이렇게 뱉는데 있어서 여유로움이 느껴지는, 활동을 꽤 오래 한 베테랑급 래퍼 같아요. 랩을 이렇게 써서 이런 식으로 뱉겠다 라고 이제 정하고 뭔가 작업을 들어가서 녹음을 하고 녹화를 한 건데, 어쨌든 포텐을 다 보여주기에는 힘든 연출이었다. 좀 일어나서 하지 그랬어. 왜 이렇게 앉아서 그래? 방구석이라니까 뭐 방구석에다 앉아서 하는 거야? 방구석 탈출지수 4.0 드리겠습니다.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너는 피우고 있지 기름 그래야 스토리 구름 바람 지각적인 바다인 게 잘 알겠냐만 지금 넌 나를 부러워하고 있어 봐봐.
메시지를 전달하는 능력이 부족해. 1절 초반에 뭐 이것도 start from the bottom이라고 써야지 start to the bottom이 아니고. 영어 쓰지 마. 어?
Ready for die young 그 순간의 모션을 캡처해 준비된 제스처.
아, 중간중간 쓸데없이 들어간 영어가 되게 마음에 안 들고. Ready to die young이잖아. 어? 누가 ready for die young이라 그래. 아, 좀, 어? 영어 좀 안 쓰면 안 되냐? 어?
조금만 있어봐 잠깐 악마에게 영원히나 바라볼게 brother. 찾고 있어 내가 들어갈 만한 빈칸. 두 눈이 붉게 칭얼대도 midnight. 아니야 단순한 집착. 내 눈에는 밝게 빛나는 green light.
일단 랩에 대한 이해도와 그리고 뭐 음악을 타고 노는 거 괜찮은데 가사 내용적으로는 하여간에 어떤 얘기를 정확하게 하고 싶은지는 드러나지 않아 잘. Green light도 씨발 철자가 틀려가지고 또 영어 존나 잘하는 거 아닌데 왜 이렇게 영어를 써? 빰프 씨.
Yeah. 쉽게 갈 생각은 없지. 절대 안 부르는 억지. 땀이나 오통을 뻗지. 정신은 말로만 걸지. 여전히 두 발로 걷지. 여전히 조카 parasite 넌 기생. Don't try to fucking me bitches. 어딜 넌 by 위치에서 널 내려다보는 게 나의 최선. My fashion 넌 못할걸. My ass better harder. 막 뱉었으면 welcome. 난 못 죽어 오르기 전까지 go to the top.
<laughs> 그러니까 rhyming 파트에서 굉장히 참신한 부분이 많이 보여요. Parasite 넌 기생하고 Don't try to fuck me bitch ass. 그러니까 기생하고 bitch ass가 rhyming 쓴 거고, 그리고 어딜 넌 by 위치에서.
Don't try to fucking me bitches. 어딜 넌 by 위치에서.
와, 이 부분이 잘했어. 위치에선 이 부분은 와, 이거는 굉장히 잘 쓴 rhyming인데 뭔가 자기 얘기를 어떻게 풀었을지를 아는, 그리고 이 rhyming들을 되게 적절하게 잘 구사하고 영어 rhyming과 한국말 rhyming을 버무려서 쓰는데 언어적으로 재미를 줄 줄 아는 래퍼다. 제가 볼 때는 존재감이 있고 좀 멋이 있을 것 같아. 방구석 탈출지수 4 드리겠습니다.
호랑이 술에 취하고 담배 피던 시절에 시와운율의 punchline 곱씹으며 설레.
뭐야 이 새끼.
어떤 이는 가사 어떤 이는 폰을 구는 랩 랩스타는 되고 무대 위에 신궁 구른데 4인분 파이에 갑자기 몰려든 만명 머랭처럼 부풀어 화려한 데코레이션 반면 썰어봤자 속은 무너지기 직전인 반전. 그 장면을 텅 빈 무대 위에 쓸쓸히 완전 껍데기 리브키 랩 기획사가 쇼핑하는 듯 불리 아래 소미가루 사가 철학 달고 마인 재봉 후 브랜드 로고 박아 이미 팔던 제품 브랜드 묶어 소비자와 만남 획일화되는 과정 과정 없이 원한 결론 결론 없는 철학 철학 없이 뱉는 가사 가사가 빠진 힙합 결국 힙합보단 시판 힙합엔 빠진 시장 획일화되는 과정 Infinite fucking loop, infinite fucking loop.
<laughs> 지원 영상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verse를 3개나 해서 보내준 래퍼는 처음인데, 지금 랩이고 씹어먹는 맛이고 숙지에서 거기에 타는 어떤 리듬감이라든지 그리고 리듬을 갖고 노는 flow라든지 rhyming이라든지 비트를 해석해서 흐름을 만들 줄 아는 어떤 그런 기복, 이거 흠잡을 데가 없어요. 방구석 탈출지수 4.5 드리겠습니다. 리뷰를 쭉 본 결과 완성체다 싶은 아티스트들로 보이는 그런 지원자들이 다수 지금 방구석에 지원하면서 방구석의 수준이 어마무시해질 것임을 감히 예고 드립니다. 방구석 래퍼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쿤타 오셨습니다.
코로나 9
<laughs> 거의 완성형이다.
저는 이분을 현실에서 보고 싶어요.
거꾸로 돌려
오, 최초로 5 드리겠습니다.
기가 막힌데 진짜.
안녕하세요. 저는 라고 하고요.
가 나왔어요. 잠깐만, 이거는 약간 <laughs> 반칙 아니에요?